저 혼자 기립박수 쳤습니다. 아 감동이고 또 하나님의 감하고 또 치유와 또 힘과 능력이 많은 우리 찬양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찾는 그한 사람이 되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생명 건 저희들이 되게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제사장 나라와 언약의 백성입니다. 오늘 레파르스온 스네아 자매가 있습니다. 영어만 들립니다. Oh, she's able to hear English. 그래서 오늘 정말 우리 단민족과 함께 또 우리 군 s 교사 우리 이진우 우리 해병대 사령관 될 사람이 왔습니다 we have a 그리고 한 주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언약 잡고 기도의 배경 가운데 우리 그루터기 오케스트라 또 이터널 밴드 팀이 어, 청주에서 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수고한 우리 그루터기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우리 지휘자님, 그리고 또 청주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서 우리 청주 교회에서 우리 우리 청주 교회에리청 우리 모두 이터널 밴드 팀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박 아, 진짜 캠프는 캠프였습니다 아, 같이 버스로 동행한 우리 팀들이 또 버스 기사님이 예수님 영접을 하였습니다 아, 저도 어떤 기사님을 영접했습니다 아, 다 끝나고 열시경에 이제 고속도로 타고 올라오는데 어, 뭐가 퍽 하더라고요. We some 어, 그래서 급하게 에, 바로 음성 휴게소로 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So we 어, 들어가 보니까 왼쪽 어, 이 타이어 근처가 완전히 아작났더라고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보니까 깜깜한데 고라니가 들어왔더라고요. 보험사에 연락하면서 레카차를 불렀습니다. And I the and the car. 올라오는 <laughs> 길에 그 기사님하고 어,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 이과정은 9시에 걸렸더라고요. and as I, we were coming up i was reading the gospel and this took about 9 hours. 아버님은 69세, 어머님도 69세에 돌아가셨습니다. and oh so this everything the his family passed away when it was when they were 69. 큰 누나, 셋째 누나는 59세에 다 돌아가시더라고요. and h i s s i s t e r passed away on in the night at uh, the age of 59. 이 기사님 나이가 딱 마운 이더라고요 and the driver's age was 49. 아, 그러면서 아홉 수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번 문화 캠프를 통해서 영육으로 하나님이 최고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And this camp, God has glory and 아, 또 초청을 하더라고요. And he invited, us. 아, 또 앞으로 우리가 앞으로 문화뿐만 아니라 캠프 때문에 전세계또 하나님의 소문난 교회가 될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복음 때문에 최고로 행복합니다. And of the gospel, the 아, 우리 이미 치유받았고 또 2, 3, 7일 살릴 그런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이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근본 문제 결자 모든 문제의 결자이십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우리가 하나님은 언약 주시고 이거를 성취하시고 우리가 정말 언약 잡고 <laughs> 기도한다면 반드시 성취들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 사람입니다. Of Jesus 우리가 망대가 뭡니까? What is a 복음의 눈이 열리는 겁니다. Being able to open the 또 기도와 전도의 눈이 열리는 사람입니다. And up the ways of the and 우리가 절대 망대 보면 아, 내 자신이 얼마나 소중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 보여지게 됩니다. The, uh, 그래서 우리는 멀리서가 아니라 가까이서 우리 집에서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 지역에서 하나님 또 우리 성도 안에 이런 축복을 <laughs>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남은 자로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끝까지 남는 자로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순례자로 여러분 가는 곳마다 현장 살리는 그런 전도자, 치유사역자, 복음선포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정복자입니다. 흑암과 싸워 이기는 승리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흑암 세력을 이기는 영적인 왕입니다. 여러분 직장으로, 지역으로, 또 우리 군선교사는 군현장으로 흩어진 자입니다. Field, military, you, well. 그러나 하나님은 그 현장에 여러분을 파송자로 갑니다. Mm -hmm. 여러분 그 현장에 파송받은 선교사인 줄 믿습니다. Are, uh, 여러분 그 지역과 그 직장과 그 학교에 그 군대에 네. 여러분을 선교사로 보냈습니다. Field, place, 여러분을 기도의 파수꾼으로 여러분 그 현장에 기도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재앙 막으로 론 가는 아 정탐꾼입니다. And you are, um, you are who goes for 그래서 여러분 현장을 그 현장을 분석하고 그 현장을 살리는 캠프 인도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깃발을 드는 자입니다. 아, 여러분 대로를 수축하는 자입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가 세 가지들 금툴 시대, 묵상 시대, 이삼 시대 살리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지금 인도하고 계십니다. 또 이런 이 문학 캠프를 통해서 그 안에 세 가지들이 있고 또그 안에 하는 금툴 시대가 있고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고 또 성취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세 가지 때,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 주역으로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laughs> 하나님 이런 눈을 우리에게 열어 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 정말 복음 때문에 최고의 행복자입니다. <laughs> 옆에 분 충고합니다. 당신은 삼 시대 살려는 주역입니다. 아, 올 한해 우리에게 아, 계속해서 또 예배 인도자, 말씀 사역자, 캠프 인도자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Has, uh, 그리고 문화 사역자로 또 하나님 말씀 주셨습니다. 치유 사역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대로 하나님은 성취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본론으로 제사장 나라와 언약의 백성이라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세 가지 일을 하십니다. 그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포롬의 하나님으로 또 우리가 아, 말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십니다 God and he 사도행지 27장 25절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느라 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 제목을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우리가 다른 때도 마찬가지만 우리 이번 문학 캠프 때 계속 언약을 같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함께. 시작하기 전에 늘 함께 예배하고 기도했습니다 이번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요또 내게 능력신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이약을 같이 나눴습니다 항상 기뻐하시지 말기도 범 범사의 감사의 약을 나눴습니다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리스라 있습니다. To, gentiles, 그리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이번 우리 오케스트라 또 우리 밴드 팀을 통해서 그대로 성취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 주시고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선포될 때 여러분 말씀을 우리 성가대 찬양처럼 정말 꼭 붙잡고 생명 글씨 바랍니다 물론 제가 주는 같이 선포하는 기도 제목도 있지만 이런 꼭 기도 제목을 세 가지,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꼭 기도 제목 붙잡으시 바랍니다. So give, 여러분 다음 주에는 그것이 어떻게 성취됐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도의 현장을 쉬고 전도의 문을 여십니다. 누디아를 아, 만나고 감옥에 갔는데도 하나님은 아, 이다 준비된 영혼들을 또 전도의 문이 열려지 것을 봅니다. And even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3포럼이 오늘 하나님과 포럼이 되어지고, 또 우리 성도님과 또 현장에서 3포럼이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말씀 주셨는가? 어떤 기도 점을 주셨는가 또 나의 현장을 두고 여러분 삼원을 3포럼의 그런 사역자 되시길를 축원합니다. Yeah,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봐야 되겠습니다. 아, 출애굽한지 세 달이 되었습니다. 시내산 like 앞에 모든 백성들이 다 모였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주일예배에 올 때, 여러분, 하나님과 언약 한 주간 언약 체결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여호와께서 그를 불러서 말씀을 전달합니다. 오늘 강단을 통해서 또 선포된 말씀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삼 시대를 두고 말씀을 씁니다. 우리가 지나간 과거를 두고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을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또 지난 주간에 하나님 여러분을 함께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And the past, God is, uh, you. 그러면서 현재 문제 하나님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날개로 인도하고 계신다 했습니다 <laughs> 하나님의 날개로 여러분을 업어서 여러분 가는 곳마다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와도 우리는 성령인도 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사건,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But going to 여러분 절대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And not be taken back or scared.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의 성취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전도의 성취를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And this is the process that God is achieving 문제, 사건, 사고이지만 아, 눈에 보이지 않게 독수리 날개로 여러분을 업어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미래 문제 해결 여러분 통해 세계가 다 내게 속하는 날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능이 여러분의 업이 2, 3, 7과 5,000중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 사용하십니다. And the 5, 우리가 결혼하려면 이 언약이 서로 체결이 돼야 됩니다. Married, 프로포즈 하는데 좋은 분위기에서 또 이렇게 선물도 하고 반지도 하는데 프로포즈를 합니다. They, 아무리 좋은 걸 준비해도 거절하면 체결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모든 언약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는 순종하고 아멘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우리 믿고 우리가 지킬 수 있겠습니까? 믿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럴 때세 번째 제사장 나라와 언약의 백성의 삼중직 대사의 축복을 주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어, 제사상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If we look at, uh, 구약의 말씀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 어, 그대로 어, 주로키 19장 말씀이 요약돼 있습니다. 그리고 1피 2장 9절에 말씀니다 여러분은 삼중직 대사입니다. 올한해 우리가 계속 잡은 언약이 아, 예배 인도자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인 제사장으로 현장에서 예배 인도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축구 캠프 하는데 제가 우리 집사님에게 예배하면서 할수 있도록 원약 기도문을 전달했습니다. 우리 찬양대에도 이제 찬양 연습하기 전에 또 예배하면서 할수 있도록. 또 예배문을 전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업의 현장에서 또는 모든 현장에서 제사장의 예배 인도자 되실 줄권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선지자 보니까 말씀 우리가 부쩍 말씀 사역자입니다 그런데 말씀 사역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 전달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선지자처럼 말씀을 전달하는 언약을 전달하는 선지자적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왕으로 현장의 흑암을 꺾고 정복하는 캠프 인도자입니다. Like king, 그래서 여러분 삼중직 대사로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You, 두 번째 제사장의 나라입니다. 어쨌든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합니다. 온 세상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고 또이 나라 민족이 되일 줄 확신합니다. 세 번째 모든 민족 중에 내네 소유가 되게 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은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우리는 현장에서. 주인, 그리스도로 주인 바꾸는 사역인 줄 믿습니다. 네 번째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구별하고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루기 위 특별히 구별되고 선택된 하나님의 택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선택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는데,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는데, 하나님 이렇게 제사장의 나라로 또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언약의 결단입니다. 일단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다. 이렇게 선포하시 바랍니다. 하다가 뭐안될수 있는 거는 그때 아, 돌이키면 되겠죠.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제사장인 나라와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삼중직 대사로 하나님 세우셨다고 하셨습니다. 아멘으로 하나님께 언약 결단하시 바랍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비밀 결사대입니다. 전도 특공대입니다. 이번 우리 문화 캠프 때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We to, uh, culture, uh, culture 예배를 통한 말씀과 언약입니다. 그래서 큰 목표, 큰 그림을 그리는 전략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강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가지고 현장에서 이제는 사모를 소통이 되야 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현장에서 계속 문제 사건 가운데 적용하고 포럼하고 또 현장의 사람과 함께 나누시길 축원합니다 uh, 여러분 문제가 딱 오면 이 말씀으로 들어가서 상황을 대처하시 바랍니다. 그리고 전투, 현장에서 말씀로 확인하고 열매를 맺는 현장이 성취되는 것을 봅니다. 오케스트라, 둘이 밴드팀이 현장에서 전투 했습니다. 요수와처럼 아말렉 족숙과 문화로 싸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스태프들과 우리 중직자들이 교육자들이 정말 눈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소통하면서 도왔습니다 그게 전술이죠 전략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공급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언약의 성취대는 비밀결사대의 축복에 증인되시길 축구합니다. 오늘 축구하는데 여러분 계속 uh, 기도로 해시 바랍니다. We're doing today, pray that join with 우리 수인자장님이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And our <laughs> 다치지만 마시바바랍다다 책으로 복음문 s a gospel c u l t u r 확 c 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인도자의 제사장, 말씀 전달자의 선지자, e a 을 걷고 정복하는 캠프 인도자의 왕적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절대망대의 사람으로 남은 자, 술래자, 정복자, 흩어진 자, 파수꾼, 정탐꾼, 깃발을 드는 자 되게 하옵소서. 말씀 주시고 성취, 기도 제목 주시고 응답, 전도 현장 주시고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사람과 삼포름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자로 교회 와서 강단을 통하여 과거가 발판, 현재는 성령인도 미래 세계부금아성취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전도 특공대로 강단 통하여 전략, 사문을, 소통을 통한 전술, 현장에 성취 통하여 전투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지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신 언약 붙잡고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생명 걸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재상의 나라 언약의 백성으로 삼중직 대사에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인도자의 제사장 말씀 전달자 선지자 흑암을 꺾고 정보하는 캠프 인도자의 왕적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주신 말씀 붙잡고 저희들 하나님 묵상하게 하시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 이 언약 가지고 현장에서 서로 소통하고. 사문을 포럼 팀이 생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의 한 주간 현장에서 능히 승리하는 여우수와 군대가 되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 들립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해 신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21장 하시면서 예물 드리겠습니다.